일찍 와서 일찍 보내줄게. 여덟 시 반 말고.
네.
어때?
두 시간 반이요?
똑같이 두 시간만 하는 거야.
두 시간 반이요?
두 시간만. 보세요, 친구들. 오, 사 번. 사 번이 몇 번이냐? 그래, 이거 아인 잘했네. 이 번이야, 이 번. 사 번은 왜 쉬워? 역함수랑 만나는 점이잖아, 지금. 에프엑스가 그놈의 역함수랑 만나는 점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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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실근은 뭐랑 똑같아? 에프엑스랑 누구랑?
X,
y는 x랑 얘랑 얘랑 x의 근이 몇 개여야 된다는 얘기야?
네,
두 개.
두 개,
그럼 또, 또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 내가 이 꼬랑지만 있는 거야, 얘 또 상수만.
네.
그러니까 a는 이렇게 바꾸면 또 뭐야? 이거 아니야?
네.
맞아?
네.
얘들아, 이거 그려. 미분해서 극대 찍고 극소 찍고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그 가로선 그어서 뭐야? 두 점에서 만나는 거 여기 여기 갖고 극대값이랑 극소값이겠네 지금.
네,
네.
그거 구하면 답이라니까. 극대값이 얼마 나와? 삼분의 이, 극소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렇게 나온다고. 삼분의 이랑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렇게 하면 금방 하지 뭐. 됐어요? 나 오 번. 왜, 왜, 왜? 이게 원래 말이 우리 누구야? 예은이가 발견 못한 이거 있죠, 이거. 얘가 원래 문제에서 주면 안 돼. 왜? 어디서 알 수 있어? 이거 조금 올려줘봐. 그게 내리는 거지 올리는 거니? 얘들아, 이렇게 돼 있잖아 지금.
네.
근데 여기 문제에서 항상 뭐래?
중간,
증가?
증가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A가 양수해야지 A가 음수니까 내려가잖아 이렇게.
네.
네,
시작부터.
예.
그러니까 뭐 안 나와 있어도 A가 양수라는 걸 알아야죠. 그죠?
네.
항상 증가한대. 일단 항상 항상 증가하는 거니까 증가하고 방정식 이거에 서로 다른 두 실을 갖는다. 여기서 끊어보자. 얘들아, 일단 항상 증가하는 거니까 이것도 미분해서 이 차식 나오겠죠?
네.
자, 미분하면 뭐예요? 저게 미분하면 이렇게 된대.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비엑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된대요.
네.
이거 항상 증가만 해야 되니까 a는 양수인 거 어차피 처음에 나왔고 항상 증가만 해야 되는 거잖아 얘들아, 그지?
네.
항상 증가만. 그치? 자, 뭐해? 아인이가 이걸 모른다는 거잖아. 미분했어. 항상 증가한대. 그럼 뭐 생각나야 돼 이게?
판별식.
판별식이 어때야 돼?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하면 가가 나올 거예요. 어떻게 나와? 판별식이, 판별식을 이거 해봐. 비제, 비, 이거, 뭐, 뭐야. 비제곱, 얘는 또 짝수 판별식을 일부러 안 썼네요. 사 비제곱이죠 지금, 그지?
네.
비제곱하면 이거 가운데 거 제곱하면 사 비제곱이잖아요, 그죠?
네.
마이너스 사 a c, c가 얘랑 얘, 얘까지 아니야, 얘까지?
네.
그럼 이렇게 바뀌는 거 아닌가?
예.
이렇게 되면 그건 뭐야? 저기, 저기 가에 뭐야? 이 새끼 아니야, 이 새끼?
네.
이게 가잖아, 가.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맞니 지금?
네.
여기까지 해놓고 일단 요거 하나 해놓고 요만큼 하나 살려놓고 그 다음 밑으로 조금 조금씩 내려봐봐. 그 다음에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두 개 더한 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대요. 그럼 여러분 이렇게 교재 잠깐 보자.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직접 더해야 되겠죠, 그죠?
네.
직접 더해야 돼. 두 개 더하세요. 직접 더해야 돼요.
네.
더한 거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더한 거에 더한 식이 뭐, 막 예를 들어 이렇게 있겠다, 그지?
네.
더한 거는 영 했으면 이 더한 거를 뭐 했을 때?
미분.
나가 뭐야? 어, 더하면, 얘들아 더하면 두 식을 더하면
날라갈 약분.
약분이 다 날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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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리면 에프엑스랑 지엑스 더한 게, 네, 지엑스 더한 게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나오거든, 요렇게.
네.
그럼 여기서 누구만 넘긴 거야? 얘만 넘긴 거 아니야, 이렇게?
예.
그래서 나가 구 에이야, 구 에이.
네.
이제 끝났잖아. 또 이거는, 이거는 유치하다, 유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여야 돼. 그럼 이것도 꼬랑지 넘겨놨죠?
네.
이거 그래야지 또 극대극소 찍고 미분해서.
음.
그럼 또 이렇게 생길 거 아니야, 이렇게.
네.
맞죠? 이게 극대값이 마삼에서요.
네.
여기가 마삼이고요.
네.
이 극대값이 이십칠 나와요, 이십칠. 극소값은 일에서 마이너스 오 나와. 여기가 일이거든?
네.
일에서 뭐야, 마오인가? 마오 나와, 이렇게. 여러분.
네.
그럼 뭐야? 이거 가로선 그었을 때 뭐야? 두 점에서 만나야 되죠, 그죠?
네.
그럼 여기랑 여기 아니야, 어차피?
네.
얘가 내가 지금 그은 선이 뭔데?
A.
구 에이지, 임마. 구 에이를 넘겼으니까.
구에이.
구 에이잖아. 그럼 구 에이. 얘가 구 에이인 거야, 그지? 그럼 구 에이가 이십칠이다 그럼 에이가 얼마야?
네. 삼.
근데 구 에이가 마 오다 그러면 에이가 분수 나오잖아. 음수 나오죠, 음수. A 양수라며 아까.
네. 예.
여기 에이는 삼이네, 에이는 삼.
네.
에이는 삼.
음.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거잖아요, 친구들아.
답이.
그래서 답은 오십구. 영상 꺼줘, 다이나.